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캔맥주 하나 먹으려고요. 캔맥주 이게 예전에는 저희 동네에 천 원씩 했는데 지금 백 원 올랐더라고. 천백 원이에요 이게. 필굿인데 솔직히 하이트보다는 맛이 떨어져요. 근데 이거 이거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짜리인데 천백 원이면 저렴하죠. 한 잔 따볼까요? 시원하게. 와, 여러분들도 이번 주에 또 맥주 처음으로 먹네요. 너무 갈증이 나가지고 한 잔 먹을게요. 아, 시원하다. 오늘은, 오늘 안주가 이 개떡이에요. 개떡. 개떡하고 소세지. 이거 넷플릭스도 보면서 브라질하고 이탈리아하고 투토는 이천 원짜리 하나 찍었거든요. 그거 보고 있어요. 그거 좀 보다가 이제 공부도 좀 하고 자야죠. 안주는 또 약과도 있어요. 약과. 아이고, 아유. 음. 이게 필굿이 솔직히 하이트나 카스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맛이 좀 떨어지는데 가격이 좀 저렴해요. 천백 원이면. 개떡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개떡이. 개떡이요. 네. 떡 파는 뒤에 개떡도 팔어 이게. 솔직히 제가 맥주 먹으면 한 열 병까지 그냥 먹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지를 못해요 제가. 내일은 회사에서 원래, 원래 시간보다 한 시간 늦게 오라게 해서 맥주 한잔 먹고 자도 될 것 같아서 먹는 거예요. 원래 출근하는 날에는 맥주 먹으면 큰일 나요, 이건. 왜냐면 몸이 퍼져가지고 못 일어나요.
아이고, 내가 예전에도 말했는데 이 맥주나 먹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회사에서 알코올이 들어가가지고 뭐 갈증이 안 나더라고. 시원하더라고요 제가. 아, 근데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은 맥주 먹으면 큰일 나요. 소주나 간이 소, 소화를 못 시키니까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술을 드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아는 사람이 있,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아는 사람이 저번에 천사를 만나가지고, 천사 있잖아요. 하나님 도와준 좋은 천사 세 번째 마- 만났다고 나한테 알려주더라고요. 처음에 만날 때는 뭐라고 하냐면 예쁘게 자고 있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끝났대요. 자기가 누군가는 소개를 안 시키고. 근데 두 번째 만날 때는 그 뭐냐, 나쁜 천사 쪽에서 그 세미아자하고 좋은 천사 쪽에서 가브리엘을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세미아자는 머리가 황금색, 황금색하고 뭐냐 갈색하고 섞어져 있고 얼굴이 엄청나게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좋은 천사 쪽에서 가브리엘도 머리가 노란색 있잖아요. 황금색하고 그래가지고 갈색하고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세미아자는 노란색, 그 황, 황, 황금색하고 뭐냐 남색, 그리고 가브리엘은 황금, 황금색, 노란색하고 뭐냐 갈색, 갈색, 갈색. 가지고 우리 그 천사 만난 사람이, 좋은 천사가 처음 만날 때 자기가 나는 세미아자다, 나는 가브리엘 소개를 한 다음에 자기가 어떻게 했던 그 정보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자기 쪽으로 오라고 그렇게 했다고. 세 번째 만날 때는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금요일 날 만났다고 했으니까 오월 이십삼일 날, 오월 삼일 날 만났는데 이번에는 미카엘하고 투, 투리엘, 투니엘 만났다고. 투리엘은 나쁜 천사 쪽이거든요. 미카엘은 좋은 천사죠. 뭐냐면 투리엘이, 투리엘은 뭐냐, 빨간색 머리하고 그 노란색 머리를 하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가브리엘은 머리가 노란색하고 검정색 이렇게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는, 나는 투리엘이다. 나쁜, 나쁜 천사 쪽이거든요. 스물한 명 대표적인 투리엘인데 자기랑 재밌게 놀자. 재밌게 이제 그, 그쪽에 대해서 어두움 쪽으로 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 그 좋은 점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미카엘이 와서, 미카엘은 좋은 천사 쪽이거든요. 그러면서 너 투리엘이랑 같이 지내면 큰일 난다고. 너 나중에 천국으로 가야지 천국으로 못 가고 다른 데로 가니까 그게 투리엘이랑 친하게 지내지 마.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제, 제, 유-, 제 동영상 보면 저는 예전에 제, 제가 칠 년 동안 한 칠 년 동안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제가 나쁜 천사, 좋은 천사를 만났거든요. 그 사백 번, 만약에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삼백 잡고 삼칠에 이십일, 이천백 번이니까 이천오백 번 이상을 만난 거예요, 나는. 그러니까 그 무슨 통로가 딱 열려버리면, 통, 통로가 열리면 천사들을 자주 만나요, 사람이. 통로가 열리면. 나 그래가지고 이번에 내가 아는 사람도 통로가 열리니까 이 좋은 천사가 나쁜 천사를 계속 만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말을 좀 이해를 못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재미로 그냥 흘러들이세요. 이건 개인적인 경험이니까 뭐 성경적이지도 않고 그냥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제가 술 한잔 하면서 하는 얘기예요. 제 마음에 있는 얘기를. 그래가지고 난, 난 그래가지고 하나님한테 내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또 지금도 계속 그 이번에 세 번째 천사 만난 그 그분은 그 솔- 이번에도 또 항상 기도를 하더라고. 재밌거든요, 천사 만나는 게. 하나님 또 이번에도 또 천사를 만나게 해주세요. 또 기도를 하더라고요, 나름대로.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내가 내가 뭘 느꼈냐면 사람에 따라서 하나님이 야네들을 보니까 그 사람의 환경이 틀리잖아. 환경이 그같이 나쁜 천사나 좋은 천사가 딱 있는 의복이나 얼굴과 다 하나님한테 그 뭐냐 하나님한테 그 허가 허가를 맞이하지 사람한테 그게 보일 수 있다라고 내가 그걸 느꼈어요, 내가.
사람한테 천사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최종 결정권자 하나님이 그 결정을 해줘야지 그걸 볼, 볼 수가 있다고 내가 요즘에 내가 느껴요. 내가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는데 맞을 거예요. 오늘 제가 또 쓸데없는 얘기를 했을 수도 있지만은 그냥 제가 그냥 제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여러분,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